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은 어찌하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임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십니까? 에이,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한결같은 마음, 내 자식이 잘 되면 좋겠다. 뭐 이제야 우리가 자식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 내 자식이 잘 되게 해주세요 하는 소원이 있잖아요. 그처럼 지금도 여러분이 믿든지 안 믿으시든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간절한 소원은 우리가 잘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가지신 모든 것을 우리가 누리는 것, 깨닫는 것. 그래서 언젠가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그 마음이 너무너무 간절하다. 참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우리의 심령 속에 깨달아지고 참 이렇게 다가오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간절해서 우리 마음에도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복, 이 세상이 나에게 보여주는 그런 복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을 내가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것이 복된 길이요, 이것이 잘 되는 길이요, 이것이 내가 원하는 길이라고 그렇게 말해도 사람이 보기에는 그것이 형통한 길 같고 옳은 길 같고 축복의 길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멸망의 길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볼 때에, 내가 판단할 때에 이것이 좋은 길이다 하는 그곳으로 가지 말고, 내가 볼 때는 아이고 이게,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 내가 싫어하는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 복된 길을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그렇죠? 인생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 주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우리 주님도 그 마지막 순간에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오매불망 오매불망 그렇게 살아왔던 주님께서 마지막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제 가야 하는 그 십자가의 그 길 앞에서 하나님, 당신은 전능하시지 않습니까? 당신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하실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도 기도하셨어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꼭 이런 길 말고, 이 죽음의 길, 이 너무나 참혹한 이 길 말고, 주님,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으시니까 다른 방법은 없으십니까? 사실 그 기도잖아요. 우리 인생의 한계가 다 거기 있어요. 그렇지만 주님은 그래요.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게 하옵소서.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한평생 살아가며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끝까지 그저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판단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가고 싶은 것, 그 길이 좋은 길이 아니잖아요. 아무리 이 세상에서 이게 좋은 길이다, 이게 출세의 길이다, 이게 그냥 복받는 길이야, 그렇게 해도 그건 몰라요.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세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길 말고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이 뭘까요? 히브리서 13장은 그야말로 여러분 이 장엄한 하나님의 대서사시라고 할 수 있는 이 히브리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 한 장 한 장 히브리서의 말씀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정말 놀랍고 또 너무나 엄청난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였는데 그 메시지의 마지막 결론이니까 얼마나 더 귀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내가 꼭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여러분? 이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부탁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얘야, 이것이 복된 길이다. 너희가 복을 받으려면, 나를 만나려면, 나의 백성이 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하시는 말씀. 그게 오늘 1절 말씀이죠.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라. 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아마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우리 애들한테 무슨 말 하고 싶으냐. 내가 만약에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가 오늘 죽는 날이에요. 이제 우리 자식들 보면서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아이들을 본 날입니다. 그때 제가 아이들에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물론 너희가 꼭 하나님 믿는 믿음을 너희가 버려서는 안 된다. 하나님 사랑해야 된다. 뭐 말할 것도 없이 그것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두 번째, 네가 너희 형제들이 모두 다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 알았지? 그 말 하잖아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은 어떤 것도 아니에요. 그 어떤 것도 이 세상에 뭐 이 일밖에 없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그 중에 하나님 하신 말씀은 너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느니라. 참 뼈 있는 말씀입니다. 뼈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너희가 안다면, 내가 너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너희가 안다면, 네가 진정 나의 사랑을 받은 나의 자녀라면 너희는 서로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남겨주신 말씀이고, 너희가 서로 사랑해야 너희가 나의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해야 그것이 나를 믿는 것이고 나를 인정하는 것이라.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나를 부인하면 나도 너희를 부인하리라 그랬죠.
너무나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날 마지막 날에 수많은 사람들이 내게 와서 이르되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일을 했겠습니까? 그지요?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말하실 것이라고 우리 주님이 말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경고하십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도 마지막으로 우리들에게 부탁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너희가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런데 세상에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부모 말을 안 듣는 청개구리라도 그렇지, 이 세상에 가장 정말 죽으라고 말 듣지 않는 사람이 누군지 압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청개구리는 거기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죽으라고 듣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안다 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안다면서, 그렇게 주님을 사랑한다면서 주님의 말씀은 순종하지 않아요. 뭘 말씀하세요 주님이 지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진정 나를 사랑한다면, 사랑한다고 생각한다면, 너희가 정말 나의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 내 이웃을, 내 형제를, 심지어 네 남편, 네 배우자를 사랑하며 살아라. 그런데 어떻게 이 말을 우리가 순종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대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긴대요. 이보다도 더 새빨간 거짓말이 어디 있냐 이 말이죠. 그러니 당연히 예수 믿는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목회자들, 수많은 헌신자들이 하나님께 갔는데, 주님께 마지막 날 갔는데 주여 손들고 주님 앞에 나갔는데 주님은 도대체 뉘신지 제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당신들이 갈 집은 저쪽입니다. 가시라고. 여러분, 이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정말 이 하나님의 심정을 아직까지도 우리가 깨닫지 못해서 이 세상에 교회보다 더 분쟁이 많은 곳이 없고, 교회보다 더 미움이 많은 곳이 없고, 교회보다 더 다툼이 많은 곳이 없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과거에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 않았습니까? 그 간악한 종교인들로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와 똑같이 지금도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 주님을 못 박고 있습니다. 판단하지 마라, 비판하지 마라. 네가 비판하는 그 그대로 네가 비판을 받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말, 그 마음 그대로 너희가 하나님 앞에 헤아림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얼마나 정말 우리 성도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가장 판단 잘하고 비판 잘하고 그런 사람이 누군 줄 아십니까? 바로 우리 목사들이죠. 사관들, 목회자들, 우리 종교인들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참 분쟁과 얼마나 그 간사한 인간들의 괴교로 감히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믿음을 말한다고 하면서 형제 자매는 물론이고 같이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동역자들을 얼마나 비판하고 정죄하고 죽일 놈이라 그러고 지옥 갈 놈이라 그러고, 이게 우리 인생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그냥 제 가슴 속에 너무 맺혀가지고 어떻게 더 앞으로 나가질 못합니다. 히브리서 기자의 마지막 부탁, 그 의미하신 하나님. 오늘 여러분 히브리서 12장 마지막 절이 뭐지요? 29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너무너무 영원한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 사랑의 하나님의 다른 면에는 원래 주님의 모습은 말이죠. 원래 그 주님의 모습은 소멸하는 불이시래요. 너무너무 엄청나고 우리가 무서워서 그 근접할 수도 없는, 바라보기만 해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에요.
그렇죠. 마치 저 태양이 저렇게 활활 불에 타오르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 분이 자기의 불을 다 끄시고 사랑으로 옷 입으시고 당신이 친히 당신을 죽이셔서 그 피로 그 살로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뿌려주셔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주셨고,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마지막으로 남기는 나의 유언, 나의 명령, 나의 부탁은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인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부탁을 순종하지 않고서 하나님 앞에 그 소멸하는 불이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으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더 사랑해야 합니다. 더 사랑해야 합니다. 혹시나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의 남편이나 자녀들이나 우리 형제들이나 우리 성도들, 그저 내 눈에 보이고 그저 내 눈에 씹히고 내 손에 잡히는 그 사람이 있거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힘으로 그 심령을 우리 주님께서 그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친히 당신의 손으로 씻겨주시듯이, 주님, 내가 이 형제, 이 자매, 이 나의 이웃을 내가 씻어주기 원해요. 내가 용서해주기 원해요. 내가 축복해주기 원해요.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시는 저와 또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에게 부탁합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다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도 뭔가 사연이 있으시겠죠. 아브라함을 이렇게 보면 뭔가 이쁜 짓을 하니까 <laughs> 그래도 하나님께서 야, 너는 나하고 같이 친구해도 되겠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벗이 됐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야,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좋은 크레딧을 받았던 이유가, 아브라함은 얼마나 참 이웃뿐만 아니고 지나가는 나그네, 아니 세상에 보면 자기 집에 온 도둑놈이라도 그렇게 잘 섬겨줬던 사람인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그렇잖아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이걸 잘해가지고 말이죠. 이걸 막 너무너무 기가 차게 잘하는 거예요. 손님 대접하는 거를. 그죠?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누가 그랬죠? 누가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세상에 항상 눈만 뜨면 집 앞에, 그래서 혹시 우리 집에 오시는 분이 없나, 지나가는 나그네가 없나, 하여튼 눈에 보이는 사람이면 자기 집에 그냥 그래가지고서 물도 갖다 주고 음식도 갖다 주고 뭐 그냥 온갖 것들로 막 다 대접을 해주니까 말이죠. 참 복을 안 줄래야 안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말하잖아요. 내가 받는 사람보다 주는 자가 복되도다. 그렇게 말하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없을지라도 콩 하나라도 내가 나눠가지고 같이 나눠주고, 우리 이거 같이 나눠 먹읍시다. 맛있는 거 같이 나눠 먹읍시다. 그러면서 뭐든지 여기서 여러분 무슨 많은 진수성찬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마음이 그렇다는 거지. 마음이 뭐라도 같이 나누고 같이 이렇게 대접하고 뭔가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더 생각하면서 어찌하든지 남 잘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게 바로 복받는 자의 마음이라는 거지. 얼마나 그렇게 잘했으면 말이죠. 부지 중에 얼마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니 보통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소가 뒷걸음질 하다가 쥐를 잡았다 그래요. 그런 거 말고 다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운이 좋아가지고 뭐가 하나 걸려. 그게 아니라 부지런히 부지런히 눈만 뜨면 내가 누구를 대접할 수 있을까? 누구를 섬길 수 있을까? 누구를 도와줄 수 있을까? 누구에게 위로가 될 수 있을까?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막 끊임없이 살다가 보니까 턱 걸리는데 세상에 어느 날 자기가 대접했던 그 사람이 천사였다는 거지. 사실은 알고 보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셨어요. 그렇죠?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뭐 남 섬긴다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구세군 빼면 좀 억울하죠. 그죠? 얼마나 우리가 애를 쓰고 수고를 합니까? 우리가 매주마다 우리 이웃들에게 나눠주는 그 음식만 해도 아마 글쎄요, 톤으로 지금 얘기해야 될 거예요. 얼마나 많은지 말이죠. 있는 것 없는 것 다 나눠주면서 그것도 그냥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 더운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수고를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참 이렇게 수고해 주시는 분들 보면요, 참 정말로 제가 감동이 돼요. 세상에 그렇게 애를 쓰고는 밥도 안 드시고 또 그냥 가신대. 그런데 또 매주마다 오셔가지고 그렇게 고생을 하시면서 애를 쓰시는 그 모습 보면. 근데 받아가시는 분은요, 받아가가지고 뭐가 하나 부족하면 왜 나는 이거 안 줘요? 그러면서 또 와가지고는 아이고 막 우리를 보고 막 탓하고 말이지, 이럴 수가 있냐 그러고 말이지. 아니 시간 돼서 문 닫았는데 또 늦게 와가지고는 막 조금 늦게 왔다고 우리를 괄시한다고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냐 그러면서 또 막 아유 그러면 아휴, 남 섬긴다는 거, 누구를 도와준다는 거 아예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얘기 듣지 않잖아요. 근데 뭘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 욕이란 욕은 다 듣고 아유 그냥 세상에 제일 나쁜 놈이 되는 게 그게 바로 우리 섬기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보통 말할 때 오지랖이 넓다 그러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괜히 사람 불러가지고 대접해 준다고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은 또 사라한테 얼마나 또 욕을 먹었겠어요. 아니 이 영감아, 당신부터 잘 챙겨 막 그러면서 막 온 동네 사람 거지란 거지는 다 데리고 와가지고 나를 이렇게 고생시킨다고 말이지. 이럴 것 같으면 왜 나를 불러가지고 당신이 뭐 나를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뭐 그러면서 막 그냥 온갖 소리를 다 들지 않았겠는가 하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아브라함 때문에 이 사라의 섬김이 없이는 아브라함이 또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 때문에 사래가 부엌에서 막 또 어떨지 몰라요. 막 불평을 하면서 막 또 이 칼질을 하면서 요리를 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그 모셨던 그 손님 중에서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네가 내년 이맘때 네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네 아내가 아이를 갖게 될 것이다. 그 말을 거기에서 듣게 된다. 부엌에서 막 음식 만든다고 막 말하는데 그 소리가 딱 들리잖아요. 그리고 사래는 마음속에 하도 기가 차가지고 웃었다 그럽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접하고 손님을 모시다가 하나님을 모시는 것, 그렇게 하다가 아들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의 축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가장 큰 믿는 자의 축복. 아브라함이 그토록 원하고 원했던 그 아들을 자기가 부지 중에 이웃을 섬기다가 그 가운데 응답받게 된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우시지요? 그렇지요? 그래요. 주님도요. 주님, 하나님 이거 좀 옮겨주세요. 그랬어요. 우린 다 그런 가운데 살아요. 남을 섬기고 사랑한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내가 아버지의 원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축복받는, 정말 하나님 앞에 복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 간절한 부탁, 간절한 약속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손님을 대접하다가 부지 중에 천사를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운 아들의 축복을 받게 되었다 하셨는데, 우리도 힘들고 어려워도 이렇게 섬기는 삶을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축복의 역사, 축복의 선물을 축복의 그 놀라운 기적이 우리 가운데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힘들고 어렵고 피곤할 때 있지만 그러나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며 칭찬받는 당신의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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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